연금술사와 약장수는 종이 한 장 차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독일 크베를린부르크의 약재시장. 여러분은 여기서 구 일 동안 매일 물약을 만들어서 팔고 그 돈으로 새 재료를 사서 더 좋은 물약을 만들 거예요. 크베를린부르크의 돌팔이 약장수입니다. 자, 게임 중 신탁을 내리는 점괘 카드를 섞으세요. 이 카드는 시작 플레이어 표시이기도 하니까 시작 플레이어가 가지고 있으세요. 여기가 라운드 트랙인데 일 칸에 이, 이 불마커를 놓으세요. 약재 서적을 종류별로 하나씩 준비하세요. 검정색 서적은 인원에 따라서 사용하는 부분이 다릅니다. 두 명이 한다면 이쪽, 삼, 사인이 한다면 이쪽. 나머지 다섯 가지 서적은 네 가지 면이 있는데요. 처음엔 책 아래 끈 표시를 보고 끈이 한 개 있는 면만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노란색하고 보라색은 게임 시작할 때는 사용하지 않으니까 잠시 빼놓으세요. 약재칩들은 색깔이 맞는 책 아래에 놓으면 좋아요. 각자 주머니 한 개, 승점 마크 한 개, 물방울 마크 한 개, 쥐 마크 한 개, 루비 한 개, 플라스크 한 개를 개인 물품으로 가집니다. 물방울 마커는 솥 한가운데 영 칸에 놓고요. 점수는 다같이 빵점입니다. 루비는 여기, 쥐는 여기, 플라스크는 여기에 놓으세요. 그리고 여기 표시된 대로 약재칩을 가져와서 주머니에 넣으세요. 자, 이 숫자가 여러분의 현재 물약 품질입니다. 여러분은 주머니에서 약재를 꺼내서 물약을 개선시킬 거예요. 그 결과 여기 표시된 만큼의 돈과 여기 표시된 만큼의 점수를 얻을 거예요. 돈으로는 더 품질이 좋은 새 약재를 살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물약의 기본 품질이 늘어나기도 하고요. 품질 좋은 약재도 늘어나서 매일매일 물약의 품질이 향상될 겁니다. 구 일 동안 이 과정을 반복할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이는 하얀색 약재는 꽝꽝나무라고 해서 솥을 폭파시킬 수 있는 위험한 약재예요. 솥이 터지면 그날은 돈과 점수 중에 한 가지는 포기해야 돼요. 여러분은 솥이 터질 위험을 감수하고 계속 뽑아도 좋고 중간에 멈출 수도 있습니다. 이 게임에서는 하루를 일 라운드라고 해요. 구 일 동안 하는 게임이니까 총 구 라운드 하는 셈이죠. 그럼 한 라운드의 진행 과정을 볼게요. 먼저 시작 플레이어가 점괘 카드 한 장을 뽑아서 공개해요. 그리고 이 지시는 모두에게 적용됩니다. 여기에서는 각자 점수 사 점을 얻던가 아니면 주머니에서 하얀색 일 한 개를 제거할 수 있다네요. 하얀색 일 제거해 볼까요? 그러면 제거.
그 다음은 쥐마커 전진. 첫 라운드는 모두의 점수가 같아서 생략하는데 두 번째 라운드부터는 카드가 공개된 뒤 점수 뒤처진 플레이어가 쥐꼬리를 솥에 넣어서 물약을 조금 개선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일 위와 자신의 승점 마커 사이에 있는 쥐꼬리만큼 세서 물방울 마커 있는 칸에서부터 쥐꼬리를 전진한 위치에 놓는 거죠. 아, 이제 본격적인 물약 만들기에 들어가 볼게요. 아, 물약 만들기는 각자 진행하시면 됩니다. 주머니에서 약재를 뽑고 약재에 표시된 품질만큼 약재를 놓아서 표시해요. 원한다면 약재를 더 뽑을 수 있습니다. 자, 일 라운드에는 처음 받은 약재만 사용할 수 있어서 그런 일이 없지만 이후에 있는 색깔이 있는 약재를 뽑을 때 서적에 표시된 특별한 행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란색 이 약재를 뽑았다면 여기 보이는 대로 주머니에서 약재를 두 개 뽑아서 한 개를 놓을 수 있어요. 약재를 하나 꺼낼 때마다 오늘은 그만 만들지 선언할 수 있습니다. 그만 만들겠다면 주머니를 내려놓으세요. 뭐 더 하시고 싶으시면 더 뽑으십시오. 다만 흰색 약재의 합계가 칠을 넘으면 솥이 폭발해요. 지금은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삼, 칠이거든요. 이렇게 뽑다가 이렇게 칠을 오버하면 이제 솥이 폭발하는 겁니다. 솥이 폭발하면 여기 표시된 만큼의 페널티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따 설명할게요. 그리고 각 플레이어에게는 플라스크가 있는데 하얀색 약재를 뽑았을 때 플라스크를 사용하면, 어, 뽑은 약재를 주머니에 다시 넣을 수 있습니다. 다만 솥이 터지는 건 취소할 수 없어요. 예를 들어 합계 칠이 됐을 때 플라스크를 써서, 어, 얘를 주머니에 다시 넣는 건 괜찮습니다. 다만 이렇게 폭발이 확정적일 때 플라스크를 써서 폭발을 취소할 수는 없어요. 약재를 만드는 단계는 각자 따로따로 진행해도 되고 동시에 해도 되는데 순서대로 하면 다른 플레이어 상황 보고 눈치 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걱정된다면 모두 한 개씩 동시에 뽑으면서 진행하셔도 돼요. 모든 플레이어가 약을 다 만들었으면 물약의 품질을 평가하고 보상을 얻는 세 번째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약재가 놓인 칸, 다음 칸이 이번에 만든 약재의 품질입니다. 여기를 득점 칸이라고 할게요. 설령 솥이 터지더라도, 어, 이 품질은 인정해 드립니다. 약재의 품질은 여기가 만점이고요. 혹시 여기를 초과하더라도 마지막 약재는 여기에 놓으면 돼요. 어, 그때 받을 수 있는 점수와 돈은 여기 있겠죠. 물약 평가 단계는 이 순서대로 진행합니다.
먼저 솥 중심에서 가장 먼 곳에 약재가 있는 플레이어가 주사위를 굴려서 보너스를 받습니다. 숫자로 비교한다면 같은 숫자의 칸이 여러 개 있으니까 숫자만 보지 말고 실제로 더 멀리 간 사람을 확인하세요. 어, 위치까지 갔다면 동점자들 모두 보너스 주사위를 던져서 보상을 받으면 됩니다. 다만 물약 품질이 좋더라도 솥이 터진 사람은 보너스 주사위에 참석할 수 없고요. 이 보상으로 루비나 점수를 얻기도 하고 물약 마커가 전진해서 물약의 기본 품질이 높아지기도 합니다. 음, 물방울 마커가 전진한 사람은 물약 기본 품질이 더 좋아진 거니까 다음 라운드엔 더 유리하겠죠. 그 다음은 검정색, 보라색, 초록색 약재에 대한 보너스예요. 가령 이 약재 서적을 보면 초록색 약재가 마지막이거나 마지막에서 두 번째 칸이면 루비를 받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자, 그 다음은 루비 획득. 득점 칸에는 보통 점수와 돈이 표시되어 있는데 루비도 그려진 칸이 있습니다. 득점 칸이 루비가 표시된 칸이라면 루비도 하나 가지세요. 자, 그 다음은 점수. 이만큼 점수를 이동하면 됩니다. 그리고 게임 중 점수가 오십 점을 넘으면 이렇게 표시해 주십시오. 그런데 하나, 만약에 솥이 터졌다면은 지금 얻을 수 있는 점수 또는 이 다음에 얻을 수 있는 돈 중에 하나는 포기해야 합니다. 다음은 약재 구매. 각자 이만큼의 돈을 가상으로 받아서 이 경우엔 구 원, 이 돈으로 약재를 최대 두 개까지 살 수 있습니다. 어, 두 개를 살 때는 다른 색깔로 사야 돼요. 약재의 가격은 약재 서적에 나와 있습니다. 구 원이니까 이렇게 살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약재 구매가 끝나면 구매한 약재와, 어, 솥에 있는 약재를 모두 주머니에 넣으세요. 마지막으로 루비 사용. 루비 두 개를 써서 플라스크를 사용 전후로 뒤집을 수 있습니다. 또는 루비 두 개를 써서 물방울을 한 칸 전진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이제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혹시 G마커를 사용했다면 G마커를 그릇에 담으시고요. 시작 플레이어는 카드 더미를 왼쪽 사람에게 넘기고 이제 그 사람이 시작 플레이어가 됩니다. 그리고 라운드 트랙의 불마커도 한 칸 전진합니다. 이런 식으로 총 구 라운드를 하면 됩니다. 이 라운드가 시작될 때 노란색 약재 서적이 추가되고 이제부터 노란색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삼 라운드가 시작될 때 보라색 약재 서적이 추가되고 이제부터 보라색 구입도 가능합니다. 육 라운드가 시작될 때 모두 하얀색 일 약재 하나씩을 받아서 주머니에 넣어야 합니다. 마지막 구 라운드는 눈치작전이 횡행하니까 약재를 만들 때 모두 동시에 진행하세요. 그리고 게임이 끝날 때 돈 오 원당 점수 일 점을 얻을 수 있고 루비 두 개당 점수 일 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크베들린부르크의 돌팔이 약장수였습니다.